근처에 있는 식당 하나 추천받을 수 있습니까?
올라가면 사상고등학교가 있어. 서울 우리 친구들 내려와서 먹이면 난리가 나. 이런 데가 있어.
난리가 납니까?
서면시장 가면 국밥집이 쫙 있어요. 거기 보면은
뭐 여기로 가다 보면은 서울 사람들 기절하는. <laughs>
어서 있어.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어디 왔습니까?
사상입니다. 오늘 왔는데 와일 하는데
우리 하도 너무 어둡다는 이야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좀 뜻이 통했나 봅니다. 별로 이야기를 안 했는데 니도 흰색 입고 왔네.
저한테 옷 맨날 검은 거 입는다고 한 니 누구야?
<laughs> 새로 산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와이프가 자꾸 검은색 입는다고 사줬습니다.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실례가 안 되면 근처에 있는 식당 하나 추천받을 수 있습니까? 사상의 맛집.
예.
사상의 맛집은 올라가면 사상고등학교가 있어. 사상고등학교 정문에서 이래 보면 골목길로 들어가는 편안한 골목길이 있어. 그 딱 들어가면은 아구집인데 아구찜하고 아구수육하고 하고 그러는데 서울 우리 친구들 내려와서 먹이면 난리가 나. 이런 데가 있어.
난리가 납니까? 사장님 이거 하나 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름 상호 모르시죠?
저희가 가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죄송한데 맛집 추천 하나만 받을 수 있습니까?
맛집?
네.
예.
사상 오면 꼭 먹어야 된다.
사상은 무엇다? 합천돼지국밥 건너가가지고
합천돼지국밥.
무조건 합천 가야 됩니까?
그거는 맛집으로.
아, 맛집을 좀 찾고 있는데 땅 상호.
맛집 어디 이 부분에 여 뒤에 콩나물 국밥 있고.
예. 예. 뒤에 콩나물국밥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 혹시 실례가 안 되면 근처에 맛집 하나만 추천해 줄 수 있나요?
마침예
예.
네.
부산은 사는데 내 사는 곳이 아니라 진구 사는데
부산 진구. 혹시 진구에서 좋아하는 식당은 있으세요?
서면시장 가면 국밥집이 쫙 있어요. 거기 보면은 포항국밥.
아, 포항.
포항국밥.
포항이 제일 유명하죠. 블루리본도 제일 많고. 지네요.
안 그러면 롯데백화점 구청에 가면 수변
수변 최고. 야, 수변 최고는 유명하네요.
예, 그거 유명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다.
맛집 많이 알고 있는데 <laughs> 갑자기 물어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일단 한번 다 들어봅시다.
예.
사상을 한번 소개하고 아구찜을 가야죠.
예.
가는 길이 똑같아 갖고요.
아, 그래, 그래.
<laughs> 네.
<laughs> 예.
거기 가면 광안리 그거
먹먹이요.
아구찜 광명산 터널 지나서 보면은
터널.
광명집?
광명집.
아, 광명집.
아.
그 집은 유명해.
아,
아구찜으로 유명한.
그리고 꿀찜 엄청 많아요.
많이 알고 계신 것 같은데.
근데
예.
<laughs>
근데 사상까지 피부과 오시네요.
여기 아는 사람이 피부과를 해서.
아.
피부 좋아 보이십니다. 저보다 좋아 보이신 것 같은데.
<laughs> 신호 바뀌기 전에 또 하나 추천해 줄 거 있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요 추천해 주셨던 광역집은 유명한 데입니다. 그 대연동 있습니다.
역사가 있습니다.
대연동. 네, 조심하세요.
네.
자, 보통 여기가 사상에 들어오면 먹잘골목 라인 들어가는 입구 쪽입니다. 여기로 쫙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엄청난 권리금들이 형성돼 있습니다.
아, 진짜요?
부산에서 고깃집 유명한 데가 이제 두루미, 그 다음에 83해치 많이 가시거든요.
83해치. 네.
근데 83해치는 사상에도 있습니다.
네.
아따, 돼지라서 숨 참어.
<laughs>
자, 여기 83해치입니다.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그래 맛있나 보네.
아, 저는 83해치 추천합니다. 83해치는 음식 맛도 괜찮은데 직원들이 진짜 파이팅 있습니다.
여기 모텔도 왠지 굉장히 근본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영남장 모텔.
오래됐네요.
저런 데 숙소 잡고 이 근처에서 맛있는 거 먹고 자도 재밌겠다.
그게 여행입니다. 김해통닭 유명하잖아요, 사상.
예?
근데 이 지점이 맞나? 김해통닭 유명하다고 제가 들었어요. 본점이라는데.
아, 본점이라고? 야, 40년이란다.
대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실례가 안 되면 근처에 뭐 식당 먹을 만한 데 있습니까?
젊은 사람들에 대해서 정식은 안 먹을까 이가.
아, 먹습니다.
저희 다 먹습니다.
요 옆에 요 보면요, 호담정이라고 새로 생겼는데 그 손님들이 많이 오고
네. 호남정.
호남정이요.
호담정.
아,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입니다. 방금 쉬시던 어르신이 추천해주신 신상식당이라는데 사상에.
가게 와 이렇게 크노? 오, 손님 와 이래 많노? 호남정 솥밥은 보니까 기계식 솥밥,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압력밥솥 같이 해주는 솥밥. 저희 먹목은 무쇠 솥밥이거든요.
아, 그렇죠.
차이점이 뭐가 있냐라고 했을 때는 무쇠는 열 전도율이 더 높다. 그래서 밥이 조금 더 고온에서 밥이 된다. 근데 기계식 솥밥도 사실 고온에서 밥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무쇠 같은 경우는 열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거죠.
근데 구독자분들 계속 와주시고 계십니다. 먹목에 감사하게도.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진짜 저희 구독자님들 진짜 제가 뭐라고.
여기 옆에 그거잖아요.
어디에?
그 기사님이 설명하셨던 사상초등학교.
네.
여기로 가다 보면은 서울 사람들 기절하는 아구찜, 예, 이 근처로 있거든요.
아홉 시면. 아, 골목에 있다 했잖아요.
여기 아닌가? 진짜 아닌가?
이게 아닙니다. 아, 여기. 맞다. 일미식당.
아, 여기입니다. 입구 여기 아이가? 아, 저기 있네. 일미식당입니다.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시원하다.
뭐 많이 먹나요?
식사하시려면 탕이나 볶음이나 뭐 그렇게 드시고요. 술 드실 때는 저녁 되면은 거의 수육해서 많이 드시고.
아, 그러면 사장님 추천하는 거 볼까요?
찜 드셔보세요. 찜도 맛있어요.
찜. 근데 안에 넓더라고요. 지금 저희는 입구 쪽에 앉았는데.
저희 버스 터미널 기사님이 추천해 주셔서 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기사님이 여기 서울 친구들 데리고 온다고 항상 먹으면 서울 친구들이 쓰러진다 해가지고 와봤어요.
아, 진짜요? 그래야 될 건데.
<laughs> 버섯.
<laughs>
버섯이랑 애호박 볶음 같이 했죠. 자, 도라지, 시금치.
시금치?
시금치 맞나? 콩나물, 해초, 갈치.
김치. 해초, 갈치.
반찬 일단 소주 한 잔, 소주 한 병 각입니다.
예.
이거 참나물 맞나요?
비듬나물.
아, 비듬나물.
비름나물.
이름 재밌네. 와.
다음에는 한번 아구수육 도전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아구찜 소자 35,000원.
35,000원.
와, 근데 보통 아구찜 좀 2만원대 파는 가게 물으면은 아구 사실 많이 안 넣어주고 콩나물이 대부분이거든요. 일단 아구 얼마나 많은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오, 통통. 오, 좋죠. 야, 이 단백질이다.
<laughs> 맛있나?
맛있다. 진짜 맛있다. 살짝 맵싸갈 맛있다.
딱 맵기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엄청 매운 것도 아니고 칼칼하게 맵습니다.
와, 와 맛있네. 포장해가고 싶다. 아구찜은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가 뭔지 압니까? 물이 많고 안 많고. 물 없이 이렇게 잘 볶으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원래 먹었던 아구찜 중 1등이다. 그 친구도 기절할 만하네. 사장님, 저희 카스 하나만 주세요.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몇 년 됐어요?
저희요? 40년 넘었죠. 우리 엄마 할머니도.
이 자리에서요?
네.
와.
우리 엄마 때 하셨어요.
그러면은 지금 3대째네.
진짜요?
3대.
3대네. 야, 백년식당이네.
네, 감사합니다. 아야.
여기 오면 짠 이름 기절.
기절. 진짜 맛있다.
조금 쫀득거리는 거. 사장님, 저희 감자사리 하나만 주세요.
중요하다. 감자살이 뭐지?
쫄면.
쫄면이랑 감자살이랑 같은 거가.
그러니까 감자 전분으로 만든 면.
아, 감사합니다. 자, 이게 감자살이랍니다. 감자가 나오는 게 아니라 감자로 된 면사리.
면사리.
야, 이게 메인 같다.
원래 이만큼 양 나와요?
네.
배가 너무 부른데? 좀 더 유명해져야겠네. 양 많이 생겨야겠네. <laughs> 아, 가고 싶네.
맛있네. 감자살이 꼭 먹어야겠네. 마지막에. 그 필수 코스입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요시키업의 정찬 코스 중 한 개죠. 식후 팥빙수. 팥빙수 집 이름이 좀 특이해요. 공원 앞 빙수집.
깔끔하네요, 매장.
네. 이쁘네.
뭐가 제일 잘 나가나요? 망고.
아, 저기서 파는구나. 재밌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5,000원인데 많네, 양이. 어? 사람 많네. 잠깐만요. 지금 보기만 했는데 배가 부르거든요. 나는 궁금한 게 이 팥이 수제 팥일까? 응? 팥이 되게 절제되어 있는 맛. 많이 달지도 않고 팥죽 팥도 아니고 팥빙수 팥도 아니고 옛날에 먹는 약간 팥빵에 들어갈 법한 팥인데
단팥빵의 팥 맛이다. 무엇보다 이게 5,000원인데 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이거? 약간 인절미도 좀 올라가 있네 맛이.
인절미 뿌렸어요. 인절미 뿌리고 팥 올리더라고요.
자, 합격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니 근데 팥빙수 왜 맛있노? 진짜 맛있는데?
야, 이 망고 어떻게 이렇게 잘 쓰나? 망고 진짜 잘 쓰시네. 저는 이게 더 맛있다.
기본 팥빙수.
근데 망고 빙수는 이 망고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맛있겠다. 눈꽃, 우유 빙수, 밀크, 이건 얼음.
아이스크림 맛있네. 그냥 이 집 괜찮은 것 같다.
팥빙수는 단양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저는 여기 오면은 눈꽃 빙수에 팥 먹는 거 추천합니다.
아까 있더라고 8,000원에.
왜냐면은 얼음 각이 두꺼워요. 그래서 입이 좀 가시럽습니다.
어?
이런 똑똑한 사람을 봤어?
어?
이야, 배운 사람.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먹어본 찐 추천 한번 해볼게요. 이거다. 눈꽃 빙수의 팥이 맛있네요. 망고 빙수에 아까 팥주가 있던데요. 그럼 두 개 먹을 수 있는 거네.
오, 뭐 위에. <laughs> 받아라. 뭐 안 맞노?
사장님, 옛날 팥빙수는 1인당 1개고 일반 빙수는 아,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망고는 2인에 하나 먹을 수 있답니다.
네, 그러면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망고 시켜서 팥 추가를 해요. 망고 위에 빨리 묻고 남은 우유 얼음에다가 팥 딱 넣으면 됩니다.
아, 역시 역시. 어쨌든 뭐 사상 어떻습니까? 사상이랑.
제가 다 아구찜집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왔다. 니 오늘 기절할래? 아구찜 먹이고 동생이 한다. 따로 온다. 내가 기절시켜줄게.
뒤에서 목 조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사상은 활기찬 동네다. 소비가 많이 되고 있다. 그 다음에 맛집 많다.
좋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